아이마라 지금 현재 급등하고 있습니다. 여기 달러, 이 점 일 달러 거기 돌파해서 좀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매수는 어제 들어갔습니다. 어제 음, 종가 정도에 들어가서 어, 여기 국내 시장처럼 이백이십이 선을 돌파한 후에 장대 봉으로 서 있어서 어, 어제 종부에 들어갔습니다. 물론 아침에 시작할 때는 밑으로 뺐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항상 어, 국내 시장에도 여러분에게 많이 말씀드렸죠. 여기 겹치기 어, 모양 캔들로 이티 모양 나타나면서 올라가면은 어, 급등할 수 있다고 그런 모습으로 하면서 좀 수익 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뭐 분봉상에 보시더라도 어, 분봉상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핑크선 위에 있고 국내 시장하고 별 다른 게 없습니다. 아, 여기서 약간 이제 시간차가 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시장처럼 어, 이렇게 급등락도 미국 시장도 있지만은 어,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처럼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 있고요. 어, 지금 음, 어제 들어가서 오늘 좀 수익이 오늘 어, 요 자리를 어, 돌파하면은 수익이 좀 크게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제 종부에 들어가서 어제 이백 선이 지금 아직은 가파릅니다. 이제 올라가면은 좀 내려오겠죠. 이제 내려오면은 어, 미국 시장은 주로 이백일 선을 좀 많이 보는데 이백일 선 근처도 돌파했고 우리 시장으로 얘기하면 이백이십일 선 위로 돌파해서 전 고점 자리를 지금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아, 보이시죠? 어, 전고점 자리에서 안착하는 모습이니까 음, 여기만 어, 깨지지 않고 지지만 된다면은 뭐 여기서 좀 쉬었다가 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셔틀, 셔틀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어제도 어, 매매를 해서 요 그저께 매매를 해서 좀 들고 있다 팔았다가 오늘 다시 또 어, 들어갔는데 물론 어, 조금 수익이 나오고 지금 사십일 달러가 지금 저항 자리에 있습니다. 항상 국내 시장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라 그랬습니까? 어, 여기 갭을 떨어진 자리, 자리는 항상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만 넘었으면은 어, 상승 흐름으로 바뀔 수 있지만 N쪽에 장대 음봉이 있죠. 어, 올라가더라도 제한적입니다. 아, 여기서 좀만 더 올라가면은 아니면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든가 아니면 여기 막고 다시 한번 밀려서 어, 흐름이 조금 내려오면은 그때 다시 또 매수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기를 돌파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미국 시장도 오후장 가면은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오후장 가면 좀 힘이 없어집니다. 좀 감안하시고, 이제 시프트픽은 어, 지금 조금 오늘 미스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음, 갭을 떠서 어, 요 자리를 지켜주는데 잠깐 음, 좀 씻고 뭐 이러고 좀 있는데 이렇게 좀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서 아, 조금 위험한 자리에 있는데 아직은 요 장대 어, 양봉의 긴 꼬리 어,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먹으면서 올라갈지, 지금 현재 오늘은 이십칠 점 오 달러 있는 자리에서 어, 지금 저항을 받고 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아침에는 어, 시작하자마자 강에 올랐다가 좀 밀린 상태입니다. 수익이 났다가 지금 손실이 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사바나는 어, 수익 좀 조금 여기 냈죠. 수익 사바나에서 수익 조금 냈다가 팔았다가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시가 지금 어, 좀 공략하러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좀 거래량도 좀 늘고 있고 어, 좀 살펴도 좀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량은 많이 안 들어갔습니다. 물량은 많이 안 들어가고 이제 지켜보면서 수익을 좀 내고 어, 나머지 좀 물량을 좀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진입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애비뉴는 어, 수익이 이것도 많이 났다가 좀 밀렸습니다. 뭐 제때제때 어, 팔면 수익이 났지만은 어, 일단 내일 이제 오늘 긴 꼬리 내렸기 때문에 아, 앞에 있는 여기 장대 음봉 보이죠? 여기 있는 물량을 좀 체크하지 않았나 이렇게 씻고 어, 내일 여기 종가 위로 어, 움직이면은 어, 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요. 넥스이뮨 같은 것은 오늘 갭 뜨고 지금 음봉으로 나왔지만은 좀 저점, 신저점 찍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상태로 가면은 어, 내일 양봉 나오면서 어, 움직이든가 아니면은 어, 거래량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또 며칠 이렇게 쉬었든가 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관심 있게 보셔도 되고, 워낙 좀 저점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한번 나오면은 좀 기다리면은 어, 좀 여기 좀 표시가 돼 있는데 한 며칠 있다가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요 근처에서 전후로 해서 한번 흐름이 상승으로 돌아설지 어, 밑으로 돌아설지는 지켜봐야지만, 보통 이런 자리에 오면은 일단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는 게 보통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켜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열두 시 돼가네요. 지금 음, 뉴욕은 열두 시 돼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이에요. 어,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점점서 있는 자리를 돌, 이탈을 하면은 꼭 그런 자리가 저항이 되죠. 이렇게 저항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한번 이탈하면은 이 선이 밑으로 쭉 꺾어지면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내려와서 어, 횡보를 하다가 대각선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대각선 돌파하면은 그때 진입 한번 해보시던가, 거래량이 지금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뭐 오늘 정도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많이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면 좋겠는데 어 좀 여기에 하늘색하고 노란 선하고 같이 어 화살표가 뜨면은 어 그 자리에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하나씩 뜰 때는 어 일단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이렇게 같이 뜰 때는 어 매매 진입하면은 조금이라도 수익 납니다. 아이마라를 좀 오늘 좀까지 좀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오를 때는 더 좋은 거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확인하고 어, 매도를 하더라도 매도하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음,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오전만 합니다. 오전만. 국내 시장처럼 주로 오전을 하고 미국 시장도 오전만 해요. 오후에 뭐 상승을 하든 말든 오전에 어, 미국 시장도 좀 강하게 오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됩니다. 아사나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아침에 이게 아사나로 수익 난 건데 조금 수익 내고 다시 들어갔는데 음, 지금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지 않고 약간 정체된 상태입니다. 일단 파란 점선하고 어, 지금 이십일선 사이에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자리는 일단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수익 나고 밑으로 꺾어지면은 어, 또 흐름이 하방으로 바뀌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늘면서 어, 지금 상승 흐름으로 지금 이어지기 때문에 또 지켜보면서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빅테크 관련주들은 음, 일단 오늘 음, 아침에 어, 상승 흐름을 이어다가 조금 다 밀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조금씩 다 밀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요 어, 황금선, 황금선 자리에서 어, 주가가 쌍봉 어, 좀 찍고 지금 에이비씨로 빠진 상태에서 지지받으면서 요 선에서 지지받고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지만은 지금 음, 이평들이 어, 여기 어, 기준선, 전환선하고 좀 역배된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지금 까만 선이 기준선이기 때문에 여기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추세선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제한적입니다. 저런 자리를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겠지만은 어, 지금 그렇게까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갔다가 맞고 다시 떨어지면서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은 계속 A, B, C, D, E로 빠질 수도 있고, 요 자리를 이제 지지되면서 왔다 갔다 뭐 이렇게 하다가 좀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관련주들을 좀 살펴볼까요? 그다음에 먼저 애플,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지받다가 이백이십일 선에 부딪히고 지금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찍고 지금 서서히 에이비씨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백오십 달러 있는 근처에서 지지를 지금 받는 지금 모습인데, 어, 요 자리에서 지지 받으면은 어, 골대 만들로, 요것도 골대 만들로 올라갈 수 있다 보지만은 요 까만 점선 있죠. 여기도 백육십칠 달러 있는 자리, 그다음에 여기 기준선 있는 자리, 어, 지금 역배이기 때문에 어, 저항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제한적이죠.
또 엔비디아는 어, 지금 그때 개파락하고 지금 밑에서 지금 지지하는 모습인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런 거는 어, 개파락 떨어지고 어, 더 올라가더라도 전부 선들이 지금 위에 다 지금 거리를 씌우고 있기 때문에 어, 다 저항에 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나마 좀 봐줄 만한 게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아마존이 그나마 아마존이 어디 갔지? 아마존. 그나마 아마존이 지금 뭐 흐름이 이것도 아까 테슬라처럼 A, B, C로 빠지고 여기 황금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역배열이죠. 이것도 올라가면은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 이제 부딪다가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우선은 지금 까만 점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흐름이 여기 어 빨간 선인 전환선 위로 좀 올라가 주면은 어 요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 아직은 이십일선이 여기서 꺾여서 내려갔기 때문에 이것도 제한적이지만 그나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지금 흐름이 좀 우상향으로 좀 틀으려고 하는데 어, 요 자리에서 어, 여기 황금선 있는 자리를 이탈하면은 나오셔야 됩니다. A, B, C, D, E까지 빠질 수 있고 이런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뭐 빅 관련주 뭐 이런 거 말고도 이제 뭐 모더나 뭐 이런 것도 지금 음, 내려올 만큼 내려왔습니다. 이런 거는 내려올 만큼 이제 A, B, C, D, C 자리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데 하얀 점선 있는 자리 지금 밑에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올라올 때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지지받고 있는 지금 모습이고, 뭐 마이크론은 현재 요것도 다른 빅테크 관련주처럼 좀 황금선 있는 밑으로 이탈하면서 밑에 있기 때문에 요 위로 올릴 때까지는 일단 관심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요 황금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 보이든가 여기 파란 점선 위를 돌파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십일선하고 중간에 왔을 때 어, 진입을 분할로 들어가 보든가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사나가 음, 재차 진입해서 조금 수익 나고 재차 들어갔는데 좀 꼬리 달고 내려오지만은 내일, 내일 오는 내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오늘 점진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늘면서 상승을 했는데 내일 한번 보고 어, 여기서 좀 밀리더라도 어, 효과 없고요. 그 다음에 애비뉴는 오늘 지금 길게 꼬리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손실이 좀 커졌지만은 어, 물량을 많이 안 들었습니다. 발만 담근 상태예요. 발만 담근 상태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어, 아이마라라 어, 트리나 어, 이런 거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파마슈티컬스예요. 셔틀 넣어놓고 며칠 전에 어, 팩스 메디컬로 수익 크게 났죠. 이거 요날 들어가서 요거 다 먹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도 신규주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말듯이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시가 저항 맞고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어, A, B, C로 빠질 수 있고, 아니면은 신저점 자리 어, 이 점 팔 달러 있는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 만약에 여기 점, 쌍바닥 찍고 올라가면 아직 오일선 밑에죠. 흰선이 오일선이니까 오일선 밑에니까 요 위로 올라가면서 시가 다시 돌파를 하는지 다시 맞고 떨어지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규주 같은 경우에 어, 재밌는 종목 많습니다. 여기 여기 전부 다 거래한 겁니다. 햄파코도 크게 수익 한번 냈죠. 들어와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수익 내고, 이게 지금 봉이 짧지만은 오십이 퍼센트씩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우리 시장처럼 이렇게 짧은 봉이 아니에요. 얘네는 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짜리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이마라는 뭐 이 각도 상당히 지금 가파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밑으로 내일 요 종가 위로 못 올랐으면은 밑으로 좀 밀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점 이 달러 있는 데는 꼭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여기를 이탈하면은 그냥 잘라야 됩니다. 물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수익 내고 좀 나왔다가 요 자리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든가, 요 근처에 내려오면은 어, 밑으로 내려가면 어, 손절 끊고 어, 다시 여기서 움직이면 또 수익 꽤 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봐야 됩니다. 오늘 좀 들어갈까 하다가 어, 다른 종목에 들어가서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좀 바닥 다지고 꽤 길게 바닥 다졌죠. 그러면서 없던 거래량이 이렇게 막 들쑥날쑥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거래량이 들쑥날쑥 할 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매매하고 비테크 또 우량주 주로 이제 매매를 많이 하는데, 미국 시장에서도 우량주 매매 잘 안 합니다. 저는 우량주 매매보다는 일단 제가 이제 아침에 떠서 보는 어, 그, 그게 있습니다. 아, 그거 위주로 나와서 거기서 거래량이 제일 많은 종목을 눌림 줄 때 기다렸다가 그냥 딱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눌림 자리에서 이탈을 하면 그냥 손절 끊고 어, 올라가면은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미국 시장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어, 수익 충분히 날 수 있기 때문에 분봉을 꼭 켜놓습니다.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시장처럼 어, 여러분들이 볼 때 그대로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근데 미국 시장은 이제 우리는 주로 이제 핑크선 요 구간에 들어오면은 어, 국내 시장에 요 구간 안에 들어오면은 일단 눌림목 자리에서 들어가 된다 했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은 수익이 납니다. 근데 얘네들은 요런 데까지도 밀렸다가 요런 데서 녹색선 있는 데서, 국내 시장은 녹색선을 안 켜놨는데 어, 미국 시장은 녹선 있는 데서도 지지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탈하면 끊고 이런 자리에서 지지받으면은 들어가면은 어, 또 하고 어, 항상 점점선 이탈하면 나왔다가 점선 돌파할 때 들어가면 다 이런 거 먹습니다. 이렇게 물론 종목을 빨리빨리 봐야 되겠지만은 미국 시장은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몇 종목밖에 안 합니다. 국내 시장은 어느 정도 어, 종목에 대해서 어, 매매할 수 있는 거를 어느 정도 파악이 되고 매매를 하지만 미국 시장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 아침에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해서 오늘 넥스위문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어요. 났다가 파락 뜨고 그냥 밑으로 쭉 밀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은 우리 국내 시장에서도 얘기했듯이 시가 깨고 내려가면은 끊으라 그랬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은 신호가 나왔어요. 신호가 나왔는데 어, 매매를 못했습니다. 갭을 떴기 때문에 매매 못하죠. 여기서 밑에서 시작해서 들어갔으면은 들어갔을 텐데 신호는 나왔고 갭은 떴고 어, 시작해서 얼마 안 돼서 시가 깨고 내려가고 음봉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매매할 자리도 없을 뿐더러 매매할 필요도 없었죠. 보시면 돼요. 아사나는 이제 들어가서 요거는 좀 갭을 떠도 양봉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장, 짧게 먹고 수익, 어, 아사나로 수익 내고 다시 들어갔는데 다시 손실로 이어졌기 때문에 손실 났죠. 오히려 안 팔면 이럽니다. 아, 근데 요거는 좀 지켜보고 이틀 후에, 이틀 후에 상승 흐름이 이어지는지 이틀 후를 보고 있습니다. 흐름이 이어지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아직 돌파는 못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갭자리는 어, 자리를 지금 돌파는 못하고 있는데 오일선 위에 올려놓고 점진적으로 상승 흐름으로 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상승할 때는 거래량 없이 상승하는 게 좋은다 그랬죠. 입을 벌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 괜찮습니다. N쪽에 있는 여기 장대 음봉까지는 바라보지 않고 어, 여기 요 자리를 돌파해서 안착하면은 한 어, 많이 가봐야 요 장대 음봉의 한 반 정도까지 목표 보시고, 운이 좋다 그래갖고 여기까지 뚫고 간다 그러면은 저 위에 신고가 자리까지도 볼 수 있겠죠. 이제 아미 말하는 어, 일단 요 자리 전고점 자리 이 점 일 달러짜리 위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위에서 매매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시장은 별다른 거 없어요. 대신에 이제 보는 선이 조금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